자, 그렇다면 담론적 배경 확장이란 무엇인가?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맥락과 담론적 해석 이라는 것을 이제 배워야 되겠죠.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예문, 인권은 소중하다. 어, 인권은 당연히 소중하지. 자, 겉표면으로 봤을 때 우리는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어요. 떠올리죠. 인권은 소중한 것이야. 우리의 기본 권리야. 자, 표준화된 일반적인 정의이다. 근데 이것이요, 인권은 소중하다라는 말이 이제 사용되는 사회적 맥락에 따라서 그 의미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럼 번역도 달라지고 의역도 좀 더 풍부하게 의역을 할 수가 있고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한번 볼게요. 자, 한번 예문을 볼게요. 자, 인권은 소중하다, 이죠. 근데 국제회의장이라는 맥락에서의 인권은 소중하다라는 담론적 해석은, 자, 의미를 이제 보편적 권리 아니면 이상적 가치라고 이제 우리가 의미를 해석을 할 수가 있고, 독재 체제 하에 반정부 시위 현장에서라는 그 맥락에서의 인권은 소중하다라는 담론적 해석은 저항의 상징, 자유를 갈망하는 저항의 상징, 아니면 정치적 외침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즉, 국제회의장이라는 맥락에서 사용되는 인권은 소중하다라는 담론적 해석은 사람은, 자, 우리는 사람은 태어났을 때부터 자유롭고 평등하다는 이상적 가치를 전제로 한다는 것이에요. 여기에서 내포되어 있는 이 자유라는 개념은요, 단순히 사전적 의미는 의미에서의 이제 얽매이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 사람답게 살 권리를 포괄하는 개념어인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독재 체제 하에서의 시위 현장이라는 맥락에서의 인권은 소중하다라는 담론적 해석은 억압 체제 아래에서 이 자유라는 것을 갈망하는 저항의 외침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시위 현장에서 읽어내는 담론적 해석에서의 인권은 소중하다라는 말은 단순한 윤리적 주장이나 이상적 가치가 아니라 이 자유를 제한받는 현실에 대한 비판과 그것에 대한 변화를 요구하는 외침이 담겨 있는 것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담론적 해석이 정말 중요해요. 이것에 따라 이제 이 인권은 소중하다라는 것이 저항의 상징이고 저항의 외침이고 그 자유에 대한 갈망이라고 의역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우리의 보편적 권리, 존엄성, 민주주의 등으로 의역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담, 맥락에 따른 담론적 해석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것을 알면 우리의 창의성, 이 능력을 어, 올바르고 자유롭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 의역이라는 것이 자유롭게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인권은 소중하다라는 것이 이제 같은 문장이더라도 누가 말하느냐, 어디에서 말하느냐, 왜 말하느냐에 따라서 자, 이 문장이 가지고 있는 의도와 무게감이 확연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담론의 힘입니다. 그래서 맥락이 바뀌면 의미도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